VRSA, VISA가 분리되는 환자 보호자를 위한 격리 지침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VRSA, VISA가 분리되는 환자 보호자분들께 격리의 개념과 목적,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안전하고 성공적인 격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VRSA, VISA란 항생제란 해로운 병균을 죽이거나 번식을 억제시키는 약물을 의미하며, 내성이란 이러한 항생제의 공격에 대해 병균이 저항성을 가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말로 반코마이신 내성, 중등도 내성 황색 포도알균이라고 불리는 VRSA, VISA는 주로 사람의 피부나 구강, 인후 점막 등에 존재하는 황색 포도알균 중에서 반코마이신과 같은 글리코펩티드 계열 항생제에 대해 내성을 가지는 황색 포도알균을 말합니다. 건강한 사람의 경우에는 VRSA, VISA에 노출되는 경우 발열 등의 증상 발현 시 치료가 필요하지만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불현성 감염의 경우에는 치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른 질병이나 암 등으로 면역력이 약해진 환자나 노인, 오랜 기간 의료기관에 입원한 환자나 침습적인 시술, 수술 등을 받은 환자의 경우에는 건강한 사람에 비해 감염이 일어나기 쉽고 균혈증, 심내막염, 폐렴, 상처 감염 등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VRSA, VISA의 전파 경로. VRSA, VISA는 접촉을 통해서 전파되는 균으로 균이 분리되는 환자와 직접 접촉하거나 균에 오염된 물건, 환경 등을 만짐으로써 전파되며 공기나 비말 등에 의해서는 전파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의료진뿐만 아니라 환자와 보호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VRSA, VISA 분리 환자의 격리 지침. VRSA, VISA 균이 확인된 환자는 현재 균으로 인한 별다른 증상이 없어도 다른 환자를 보호하기 위해 일시적으로 격리병실을 사용할 수 있으며 의료진의 안내에 따릅니다. 격리실 입원 시 입원료는 건강보험 급여 기준에 따라 산정됩니다. 격리는 3일에서 7일 간격으로 배양검사를 시행하여 3회 연속으로 음성일 때 해제되며, 건강한 사람은 VRSA, VISA에 전파되더라도 별다른 문제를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VRSA, VISA가 분리되더라도 환자의 치료상 문제가 없다면 퇴원이 가능합니다. VRSA, VISA 격리 시 주의사항.
VRSA, VISA는 접촉에 의해 전파되므로 격리 시에는 다음의 주의사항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위생을 철저히 시행합니다. 보호자는 환자와 접촉하기 전과 후 환자의 물품을 직접 접촉하는 경우 환자의 기저귀나 장루, 요루, 소변줄, 배액관 등 체액을 비우기 전 후에는 물과 소독비누를 이용하여 손을 깨끗하게 씻거나 손소독제를 이용하여 손위생을 시행합니다. 환자와 보호자 모두 식사 전, 화장실 사용 전후, 침상 밖으로 나가기 전, 상처나 배액관 등을 만진 후에는 반드시 물과 소독비누를 이용하여 손을 깨끗하게 씻거나 손소독제를 이용하여 손위생을 시행합니다. 환자와 긴밀한 접촉을 해야 하는 경우나 체액에 노출될 위험이 큰 경우에는 장갑, 가운, 마스크 등의 개인 보호구를 착용할 수 있습니다. 장갑이나 가운을 벗은 후에는 반드시 손을 씻어야 하고 손을 씻은 후에는 옷이나 손이 다시 오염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가운 착용. 환자가 실금을 하는 경우, 장루나 배액관 등을 가지고 있어 이를 비우는 경우, 환자를 목욕시키는 경우 등 체액에 노출될 위험이 있는 경우에는 가운을 착용합니다. 가운 착용 시에는 목부터 무릎까지 덮을 수 있도록 착용하고 허리끈을 묶습니다. 벗을 때는 목에서부터 어깨 쪽으로 벗되 오염된 바깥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게 말아 벗습니다. 장갑 착용. 환자의 대소변이나 오염된 기구 등을 만질 때에는 반드시 손목이 노출되지 않도록 장갑을 착용하시고 사용 후에는 즉시 벗습니다. 장갑을 벗을 때는 한쪽 장갑의 바깥쪽을 잡고 뒤집어서 벗고 반대쪽 장갑의 안쪽을 잡고 뒤집어서 벗고 감염성 폐기물 전용 용기에 버린 후 손위생을 시행합니다. 사용한 장갑은 재사용하지 않습니다. 마스크 착용. 환자의 가래나 호흡기 분비물에서 균이 분리될 경우에는 환자에게 접촉하기 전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코와 입, 턱이 모두 덮이도록 착용하고 마스크 철심 부분을 눌러 코에 맞도록 고정합니다. 벗을 때는 마스크 앞면이 손에 닿지 않게 하여 벗습니다. 환자 주변 관리. 환자에게 사용하는 물품 및 기구, 체온계, 혈압계, 식기, 세면도구, 수건 등은 가능한 별도로 이용합니다. 환자 주변의 장비와 침대 레일, 대소변기, 문 손잡이, 화장실 등 환자와 자주 접촉하는 부분은 자주 세척하고 소독합니다.
세탁물 처리. 환자복과 시트 등의 세탁물은 격리실 내 세탁물 햄퍼에 넣으시고 격리실 밖으로 가지고 나오지 않습니다. 이동 및 검사, 치료실 이용. 치료적 목적이 아닐 경우 병실 밖으로 이동하는 것을 제한하고 불가피하게 병실을 나오는 경우 나오기 전 손위생을 시행하고 병실 밖에서는 주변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도록 합니다. 검사실이나 치료 순서가 조정될 수 있습니다. 퇴원 후 관리. 환자가 격리 해제를 위해 입원하고 있을 필요는 없으며 만약 재입원 예정이 있다면 외래에서 추적 검사를 실시할 수도 있습니다. 집에서도 환자를 접촉하기 전후, 환자의 대소변을 비우거나 상처 부위 소독 등의 행위 전후에는 반드시 손을 씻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VRSA, VISA가 분리되는 환자 보호자를 위한 격리 지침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